여러분, 아무리 바빠도 우리는 지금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리 바빠도 여러분 밥 먹잖아요. 아무리 바빠도 여러분이 돈이 되는 거는 잊어먹지 않잖아요. 아무리 바빠도 내가 좋아하는 건 하잖아요, 여러분. 아무리 바빠도 여러분, 내가 지금 종말의 때를 살아간다는 것은 점검하셔야 돼요. 다른 말로 말씀드릴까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반드시 점검하셔야 돼요. 제가 그 요한복음의 생명이 어떤 단어라고 그랬죠? 영적인 생명, 조에라고 말씀드렸어요. 성경은 무엇을 죽음이라고 얘기하나요? 육신의 생명? 바이오스가 끊긴 생명을 죽음이라고 얘기하나요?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조에를 잃어버린 것을 죽음이라고 해요. 영적인 생명을 잃어버린 것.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를 죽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영적인 생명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여러분, 종교랑 신앙을 뜻하는 영어 단어는 religion입니다. Religion. 이 religion이라는 단어에서 관계라는 relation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종교, 믿음은 관계예요. 다시 말씀드릴까요? 우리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가냐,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최대한 가까이 하느냐가 우리의 신앙생활이고 우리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니고데모 있죠. 빛, 포스보다는 밤, 스코티아, 밤에 찾아서 더욱더 나가게 돼요. 처음에는 빛을 선택합니다. 처음엔 빛을 선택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점점 점점 벌어지다 보면은 그 빛으로부터 점점 점점 멀어지고 이제 등지게 돼요. 그리고 심지어 빛조차 보지 않고 거부하게 됩니다. 에이, 저는 목사님 절대 그럴 리 없어요. 저는 절대 그럴 리 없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과 나의 모든 것을 드리는 그 기도가 없이는 반드시 이렇게 됩니다. 제가 확신합니다. 반드시 이렇게 돼요. 왜요? 사단이 그렇게 만들기 때문에. 사단이 그런 하나님의 자녀를 그렇게 놔두지 않기 때문에. 절대로 빛이신 예수님께 못 나가게 했기 때문에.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것은 사단은 자기의 자녀는 절대 건들지 않습니다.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자는 건들지 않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세워지고 빛 가운데 나가려고 발버둥치고 몸부림치고 무릎팍이 깨짐에도 다시 일어나서 끈질기게 그곳으로 나가려고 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밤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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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나라로 불러들이는 거지.